도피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지금처럼 12월 25일을 성탄절로 지키던 유래가 가장 유력한 설이 있다면 바로 이 설이 될 겁니다. 바로 AD 350년에 로마의 교황 율리오 1세, 바로 이 사람이 이방인의 축제인 태양절을 없애기 위하여 제정한 것이 바로 이 오늘날의 12월 25일 성탄절의 유래가 됐다라는 설이죠. 왜 유력하다고 했느냐? 이 기록이 로마 교황청의 영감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2월 25일을 지키는 이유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로마 교황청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당시 이방인들 1년 중에 밤이 제일 긴 날이 동지였고, 바로 지난 우리나라 따지면 12월 22일 오전 7시 23분까지가 동지인데, 이 동지를 지나면 그때부터 시작하여 서서히 낮의 길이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어둠이 끝나고 태양의 빛이 늘어난다는 의미에서 태양절을 로마인들이 지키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율리오 교황은 참빛이 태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게 하기 위하여, 죄에서 인간을 구원한 분은 예수밖에 없음을 알고 밝은 빛은 예수밖에 없음을 알기 위하여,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일을 12월 25일 태양절에 맞춰서 예수님의 탄생일 성탄절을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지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즉 350년부터 시작하여 지금까지 12월 25일을 성탄절로 지키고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12월 25일이 아기 예수 탄생날이라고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화면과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분명히 말씀합니다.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킬 때 그때 아기 예수가 탄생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당시 팔레스타인의 이 기후로는 한겨울은 추워서 양떼를 목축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밤에 약을 먹이지가 않습니다. 즉 이 분명하게 이 성경의 기록만 봐도 12월 20일 한겨울에 아기 예수가 탄생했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부 보수적인 기독교에서는, 교회에서는 이 12월 25일 성탄절이 진짜 예수님의 생일도 아니고 이방인의 축제의 날을 우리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또한 요새는 최근에 상업주의가 성행하여 산타절로 세속적인 명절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러한 이유로 아예 성탄절 예배를 드리지 않는 그러한 보수적인 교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성탄절에 대하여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과 아무 관련이 없는 요새는 산타클로스가 어린이에게 선물을 주는 관습으로 완전히 변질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상을 줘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데 인간 산타가 와서 상을 주고 있게 되는 것이죠. 예전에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라는 우리나라의 책이 있었던 것처럼 기독교가 살기 위해서는 사실상 성탄절에 산타가 죽어야, 그래야 이 아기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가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 매체를 통하여 어느 곳에 봐도 아기 예수를 먼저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크리스마스 하면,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것이 바로 산타크로스가 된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선물을 주는 이유가 착한 행위로 인하여 선물을 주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기독교 외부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착한 자가 천국 간다는 선행구원으로 오해할 소지가 다분하게 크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카톨릭에서 말하는 행위적인 구원, 선적인 구원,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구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산타크로즈로 말미암아 울면 안 돼 착한 아이에게 선물을 주신다는 그러한 말로서 완전히 선행적인 구원으로, 선행적인 선물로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라고 말합니다. 은혜는 자랑치 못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구원은 어느 누구도 선행함으로 말미암아 잘나서 똑똑해서 이뻐서 또한 잘생겨서 돈이 많아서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죠. 어린이 찬양처럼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 길밖에 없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맘 착해도 못 가요. 분명히 우리가 찬양을 부르지 않습니까? 어떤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가 선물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런 조건도 없이 아무런 자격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어졌기 때문에 은혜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옆에 분에게 인사할까요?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9절에도 말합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아무 육체도 하나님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 안에 있느냐? 자랑치 못합니다. 예수 안에 있다? 자랑하지 못합니다. 성령 안에 있다? 자랑하지 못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다 은혜로 한 것입니다. 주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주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주님이 돌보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칸타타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가 열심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찬양을 했죠. 우리가 열심히 연습해서 된 겁니다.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 안에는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됐다라는 것이죠. 사실상 하나님은 생일 자체가 없는, 시작과 끝이 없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스스로 있는 분이라고 당신에 대해서 말씀하시게 된 것이죠. 시작, 끝이 없는 하나님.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가 된다고 말씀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에게 인간이 해야 할 것이 있다면 오직 그래서 하나밖에 없습니다. 경배와 찬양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12월 25일을 크리스마스로 지키고 전통을 유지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성탄절이 위치한 그 타이밍이 너무나도 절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인 것이죠. 성경에 대해서 66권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학자인데도 불구하고 성경은 어떤 것을 믿고 어떤 것을 믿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짜집기고 이것은 후대에 덧붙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성경에 영적 권위가 없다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섭리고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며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역사하심 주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성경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350년에 교황 율리오 1세에 의해서 12월 25일을 성탄절로 제정했지만 그 배후에 역사하신 분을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감히 고백할 수가 있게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너무나도 타이밍이 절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 해를 마감하는 마지막 주가 바로 성탄절입니다. 연말이 되면 성도나 불신자들이나 한 번쯤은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에 대해서 다 한 번씩은 생각합니다. 자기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생각합니다. 올 한 해가 또 가는구나. 내년에는 또 몇 살 먹는구나. 또 올 한 해 내가 무엇을 했는가. 내년에는 열심히 살아야지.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죠. 담배 피던 분들은 내년부터는 담배는 끊어야지 결단하는 시기고 또 이 연말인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참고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신문을 보고 알았는데 올 한 해 담배가 39억 개가 팔렸다고 하죠. 어마어마하게 팔린 겁니다. 그나마 작년보다는 4%가 줄었는데 39억 개의 담배가 팔렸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결단을 합니다. 아, 이제 내가 끊어야지, 내가 이제 하지 말아야지. 인생의 목적과 방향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새해에는 좀 더 거룩하고 또한 새해에는 좀 더 생산적인 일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년 초에 멤버십 숫자가 가장 많이 느는 곳이 어디로 갑니까? 첫째는 헬스클럽이고 두 번째는 영어학원인데 그냥 영어학원이 아니고 직장인들의 영어학원이 가장 많은 사람들의 멤버십이 회원이 늘어난다고 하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성탄절의 정통을 유지해야 됩니다. 단 교회 안에서 산타가 주는 선물을 주는 행사는 중지해야 됩니다. 저는 너무 그것이 안타깝습니다. 세상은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나 교회 안에서도 산타 복장을 하고 아이들한테 선물을 줍니다. 왜 산타의 이름으로 선물을 줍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물을 줘야죠. 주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더라도 선물을 줘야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주더라도 선물을 줘야죠. 왜? 하나님의 사랑은 이웃 사랑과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제는 산타의 복장은 없어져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하는 것이, 그것이 성탄절의 확실한 뜻이요 의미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탄절은 예수님의 생일을 강조하는 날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하면서 케이크 갖다 놓고 예수님 생신 축하합니다 박수치는 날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땅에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왜 오실 수밖에 없는가? 왜 인간의 몸으로 올 수밖에 없는가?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가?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인가? 그것을 묵상하는 날이 바로 이 성탄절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 성탄절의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또한 말씀이 됩니다. 바로 도피성에 대한 율법의 규정이 되지요. 도피성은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살인했을 때에 구제할 수 있는 그러한 방안이 됩니다. 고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본문 16절과 19절인데요. 우리 화면과 함께 성경을 통하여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하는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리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아유, 무슨 목사님 성탄절에 맨날 죽는 얘기만 죽이는 얘기만 합니까? 이것이 너무 중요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성탄절의 메시지예요. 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철과 돌과 나무와 연장 등의 살인도구를 소지했는지, 또한 평소에 피살자와 원한관계가 있었는지 여부로 고의적인 살인인지 아닌지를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럼 우발적인 살인의 경우는 어떤 경우냐? 성경에 아주 친절하게도 우발적인 살인에 대한 예를 들어줬습니다. 신명기 19장 5절인데요. 자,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놀랍죠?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다는 것이. 나무하다가 야, 아무 생각 없이 나무하다 이게 빠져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이 맞아 죽었다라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2000년대 그 언제였던가 그 월드컵 경기 때가 2002년 월드컵 경기 때가 기억나는데 그때 뉴스 하나 났습니다. 오늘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이상한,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뉴스가 하나 났어요. 명절 때 설날 때였는데요. 설날 때 여러분 가족들 모이면 뭐합니까? 맛있는 음식을 먹고 과일을 깎아 먹잖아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면 그 다음에 꼭 과일을 먹어요. 그 과일을 먹기 위하여 열심히 과일과 그다음에 그 바구니에다가 칼을 놓고 이렇게 맛있게 먹자고 이렇게 옵니다. 얼마나 가족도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기쁨으로 왔겠습니까? 근데 이걸 들고 가다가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지면서 놓쳤는데 과일만 놓치면 상관없는데 거기 있는 칼이 동시에 놓쳐지면서 얘가 붕 뜨면서 거기 누워있었던 그 가족에게 바로 찔리게 된 겁니다. 기가 막히죠.
다행히 과도라서 그런지 죽지는 않았지만 너무나도 그냥 허망한 사건이죠. 오늘 본문도 똑같은 거예요. 벌목하러 갔다가 옆에 그냥 돌에 맞게 된 것입니다. 이럴 경우 야, 너 살인했으니까 넌 살인자야, 그럴 수 있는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살인은 오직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주관하는 생명을 인간이 고의로 박탈해가는 것을 살인이라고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과실치사를 범한 자는 어떻게 합니까? 그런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실수였기 때문에, 전혀 그런 생각 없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사건, 사고이기 때문에 도피성으로 피신하여 공정한 재판을 통하여 구제하려고 해주는 그러한 방안이 이 도피성 제도라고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도피성으로 피신하기 전에는 피해 보수가 가능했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우발적인 범죄를 지은 이 사람은 나는 그 사람을 죽일 생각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자기의 그 의사를 표명해야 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죽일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구원해달라는 의사를 표현하고 나서 도피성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도피성으로 피신하기 전에 억울한 죽음을 사람들한테 알리고 그 억울한 죽음으로 말미암아 자기도 죽음에 대한 그것을 알리기 위하여 하나님은 6개의 도피성을 그림과 같이 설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도피성에 어디에 세웠는가가 중요한데 그 도피성에 세워지는 것은 가장 가까운 거리에, 도시에서 가까운 거리 6군데에 세우게 되고, 그러면 아무데나 세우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레위인에 있는, 레위인들이 있는, 오늘날 주의 종들이 있는, 오늘날의 목사들이 있는 성읍에다가 이 도피성을 세우게 됐던 것입니다. 그리 멀지 않는 피난처에 세워서 그곳에 피신함으로 말미암아 공정한 재판과 심판을 받게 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이런 도피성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겁니다. 도피성으로 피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피하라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이죠. 특히 본문 25절입니다. 자, 우리 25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 안에 거주하라고 합니다. 그 후로는 도피성에 밖에 나가도 피해 보수를 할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완전한 자유를 얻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대제사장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주님과 함께 했을 때 어느 누구도 심판할 수가 없고 어느 누구도 해칠 수가 없고 어느 누구도 그를 고의로 살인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성도의 일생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하는 일생이 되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 하면서 그들의 사단의 유혹과 사단의 비판과 정죄에서 자유한 겁니다. 그 어떠한 사실에서 끊어버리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도피성에 안에 있는 믿음의 모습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약의 동물 희생제사나 본문의 도피성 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자 바로 그림자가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구원의 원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본문 15절인데요. 이 15절 말씀은 가장 중요하니까 오늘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하니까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분명히 말하죠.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뭘 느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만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에서 이미 구약의 율법에 누가 이스라엘 유대인들만 구원받을 수 있느냐고 말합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도피성에 피하는 모든 자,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들이 도피성에 피하게 된다면 다 구원을 받게 해 준다라는 겁니다. 회복시켜 준다라는 겁니다. 용서해 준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 사랑합니다. 누구든지 예수인을 붙들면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말씀 15절 말씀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만 믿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 아기 예수만 믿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분을 믿고 따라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할까요? 인간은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만큼의 1000분의 1, 만분의 1만큼 의롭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은 겁니다. 왜 내가 왜 죄인이야? 내가 왜 죄인으로서 왜 내가 용서받아야 돼? 나같이 열심히 사는 사람이 있고, 나같이 사람들 배려해주는 사람이 없고, 나같이 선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교양과 지성과 윤리와 종교 등으로 열심히 더 치장하고 변장하고 화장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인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규정은 지금부터 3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주었던 규정입니다. 이 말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적용이 되는 것이죠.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오늘 이 시간에 믿어야 됩니다. 아니 무슨 소리야, 제가 직분이 목사인데, 내가 직분이 전도사인데 권사인데 장로인데 안수집사인데. 아니에요. 직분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지금 내 마음에 예수를 모시느냐 모시지 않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의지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적인 겁니다.
주님이 보셨을 때 믿음이 있어야지 사람이 봤을 때 믿음이 있는 건 헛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를 하나님께 복을 주시며 그 사람을 결코 외면치 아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도피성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은 죽기까지도 죄인들을 긍휼로 사랑으로 이끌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도피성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더 애처롭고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불쌍하게 여겨주는 기준은 사람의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질적 가치가 아니라 평가가 아니라 오직 그 마음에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안 믿는 사람에 대한 불쌍함입니다. 계속 강조하죠. 여러분, 불우이웃돕기를 우리가 많이 합니다. 교회에서도 많이 해요. 해야 됩니다. 구제도 해야 돼요. 어려운 사람도 도와줘야 돼요. 그러나 죄송한 말씀이지만 돕다 보면 그 끝이 없습니다. 세상적인 도움은 끝이 없어요. 세상적인 도움을 도와주죠. 처음에는 고맙게 여겨요. 나중에는요, 그것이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사람의 본 모습입니다. 불쌍히 여기고 이웃을 구제하는 핵심은 뭡니까? 세상의 물질이 아니라 복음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의 복음이 들어가야 돼요. 우리 월계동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의 복음이 전하는 것이 가장 큰 구제의 역사요 모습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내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가장 소중한 기도가 뭐냐? 예수를 믿게 하는 것만큼 가장 큰 선물은 없습니다. 성탄절 선물에 크리스마스 선물에 가장 좋은 선물은 무엇입니까? 예배하고 기도하는 선물이 가장 좋은 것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믿는 가정에 있어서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내가 어떤 선물을 드리는 게 좋을까라고 묵상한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습을 부모님에게 보여줘 보십시오. 기도하는 모습을 부모님에게 보여줘 보십시오. 찬양하는 모습을 부모님에게 보여줘 보십시오. 말씀을 묵상하는 모습을 부모님에게 보여줘 보십시오. 그것만큼 행복한 모습이 없습니다. 남편과 아내에게도 마찬가지죠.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 보십시오. 그것만큼 행복한 것이 없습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이 예수 믿는 모습을 보여줘 보십시오. 그것만큼 행복한 것이 없고 기쁜 선물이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주의 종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특별히 장로님, 우리 주의 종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저는 마음이 든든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목사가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예배를 등한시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 중심으로 바로 설 때 여러분들도 더 든든하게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것이 가장 첫 발걸음이고 더 이상 더 이상 그보다 소중한 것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탄절에 우리는 기쁜 성탄을 축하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생일이 아닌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감사와 찬양으로 기뻐해야 됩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이날은 그러므로 예수님의 생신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 안에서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 바로 이 성탄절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처음과 끝이 없는 분이죠. 예수님은 생일이 없습니다. 그럼 예수님 기일이 있나요? 예수님의 기일도 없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언제 태어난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언제 죽었는지도 몰라요. 십자가에 언제 죽었는지 몰라요. 날짜를 몰라요, 여러분. 생각하고 유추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부활절 예배를 드리잖아요. 왜 계속 바뀌어요? 모르기 때문에 계속 바뀌는 거예요. 모르기. 진짜 그날이 알게 되면 그날을 부활절로 지키겠죠. 그날을 성금요일로 지키겠죠. 그러나 몰라요. 왜 하나님 모르게 했을까요? 그것이 우상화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보는 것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믿음으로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믿어지는 겁니다. 아, 내가 믿어야지 믿어야지가 되는 거나 믿어지는 것이, 그것이 은혜고 그것이 역사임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처음과 끝이 없는 유일한 존재이기에 예수님만이 모든 인간에게 처음과 끝이 되는 유일한 분이기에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서 그 아기 예수를 탄생을 나를 위해 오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모습이 우리 월계순복음교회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를 내가 잘 믿기 원합니다. 그 예수와 함께하기 원합니다. 그 예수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주여 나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그 은혜를 나에게 주옵소서라고 더 간절히 사모하는 날이 바로 이 성탄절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 성도로서 아니 인간으로서 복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인사합니다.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를 위하여 나 때문에 이 땅에 오심으로 고초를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성탄절에 아기 예수의 탄생, 그 탄생 자체를 축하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오셨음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며 그 믿음 안에서 예수 안에 품 안에 거하는 예수님께 도피하는 우리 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됐을 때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아버지 늘 승리하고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